88 건반입니다.
이게 해머는 아니네요.
네, 해머는 아닙니다. 해머도 옛날에 써보긴 했는데 뭔가 제가 피아노 연습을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오히려 이런 소프트한 건반에서 오히려 더 연습이 되는. 전 뭐 피아니스트가 아니니까.
를 꿈꾼 적은 있나요?
있죠, 어렸을 때. 저도 사실 뭔가 돈이 없었을 때는 그냥 힘들게 <laughs> 살았던 것 같은데요. 그냥 형들이 사주는 밥 먹고. 지름길은 없는 것 같아요. 만약에 지름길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제 가서 많은 것들이 맞물려야 되는 것 같긴 해요. 운이라든지 아니면 실력은 당연히 있어야 되고 자기의 미래를 어느 정도 꾸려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유명한 작곡가님들한테 다 연락 돌려보고 그때는 패기? 엄청 패기였던 것 같아요.
지금 다시 한 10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다시 이 직업을 선택하시나요?
10년 전으로 돌아왔는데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제가 영상이 처음이기도 하고 첫 게스트를 이제 누구를 섭외를 해야 하나 했는데 아무래도 처음엔 지인분들을 섭외하는 게 조금 수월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 작곡가로서 활동도 하고 이제 팀을 만들어서 다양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작곡가분입니다. 그러면 지금 만나러 가보실까요? 인사를 한번 해주시기 위해서 마이크를 하나 달아주시죠. 소개 한 번만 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음악하는 이제 청년이고요. Take a Chance Music이라는 프로듀싱 팀이자 퍼블리셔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직접 만든 작업실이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작업실 한번 소개 싹 한번.
아, 여기 좀 작긴 하지만 출입구가 두 개라서 <laughs> 그래서 여기는 이제 나가시면, 그쵸, 보통 일로 드나들 수도 있어요.
네. 저 이제 알았어요. <laughs> 아, 탈출구예요?
이게 지하 1층인데 거의 반지하도 아니죠? 그냥 반반지하? <laughs> 그런 느낌으로 보자마자 바로 여기로.
근데 Take a Chance 뜻이 있어요?
제가 예명이 찬스인데, 찬스 뭔가 기회를 잡아보자, 뭐 시도하자 이런 식으로 하다가 그냥 입에 잘 붙는 것 같아서 이제 저희 사촌 누나가 이제 작명을 해줬죠.
작명을 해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일 작은 방이죠. 저희 방이 4개밖에 없어요, 사실.
4개도 많은 거죠. 네.
이거는 뭐 사생활 <laughs> 허락을 안 받긴 했는데 실제 중학교 때부터 친구가 이제 쓰고 있어요.
어차피 거의 어두워서 잘 안 보입니다.
예.
친구라서 1번인가요?
그건 아니고 그냥 이제 제일 늦게 들어와가지고 2번 방은 제 방.
요건 이따가 한번 다시 한번 훑어보고요.
예. 3번 방 가볼까요? 자, 3번 방은 또 이제 허락을 안 받긴 했는데 저랑 BoA님 거 이제 같이 작업한.
3번 방?
안녕하세요.
여기는 그림체가 좀 다른데요?
아, 완전 다르죠. 키가 너무 커가지고.
트랙 메이커 열이라고 합니다.
와, 작업실이 진짜 예쁜데요?
와, 식물도 키우고 FKG처럼 뭔가 이쁘게 진짜 잘 꾸몄어요.
아, 식물까지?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아, 여기 기타도 있고 뭐 연주도 했었었나 봐요.
다 할 수 있어요.
이런 사람만 뽑으시나 봐요.
아, 너무 잘해가지고.
네, 잘 봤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멤버인 백베어라는 친구의 작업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Take a Chance 소속의 백별라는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박현우라고 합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작업 장비도 되게 심플하고 <laughs> 좋네요.
심플합니다.
지금 산지 좀 오래된 스피커고, 네.
아,
책상은 또 쌤이 또 사주셔가지고, 네.
이걸 또 사줬어요?
네, 사주셨습니다.
네.
책상이 진짜 비싸 보이는데.
제 책상은 똑같아요, 이거.
네.
투자 많이 하셨네요. 팀 차리시느라.
아, 뭐 아닙니다.
네. 네.
예.
넘어가죠?
네, 네, 네.
<laughs>
아.
고마워, 고마워.
잘 봤습니다.
네, 무덤까지 같이 가시죠. 네.
<laughs> 자, 이거 박제해주세요.
<laughs> 잘 봤습니다.
아.
네.
아,
<laughs> 사실 여기는 이제 거의 끝입니다. 이렇게 거의 끝이고 휴식 공간입니다.
아, 여기가 이제 휴식 공간.
좀 엄청 작아요.
저건 본인이에요?
예. 예. 또 아까 백배어가 이제 제 생일 때, 예, 진짜 그린 건 아니고 아마 맡긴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직접 그린 건 아니고. 좋습니다. 잘 구경하였습니다. 그럼 이제 리더님의 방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아, 감사합니다.
여기가 이제 프로듀서 이제 chAN's 님의 작업실인데 제일 커요.
제일 크긴 합니다.
뭐 이런 작업실에 대해서 간단하게 뭐 소개를.
일단은 뭐 장비랄 게 사실 많이 없어요. 그냥 공기청소기. <laughs> 아, 공기청정기, 청소기가 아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제가 중학교 때인가 고등학교 때 2만 원인가 3만 원 주고 산 거의 십몇 년 된 <laughs> 친구, 그냥 이것도 먼지 쌓이긴 했는데 어쨌든 되게 오래된 악기고 통강할 때마다 가끔 치는데 요즘은 잘 안 칩니다. 이거는 이제 군대 때 산 놈인데 이것도 보시면 줄이 하나 뿌가져 있죠. 그래서 안 칩니다.
인테리어네요.
예, 인테리어입니다. 일렉 기타랑 이제 베이스는 군대 때 사서 거의 9년 전 일인 것 같은데 그때 사서 그때 처음으로 연습을 했죠. 그래서 베이스에 대한 이해도 뭐 일렉 기타에 대한 이해도 뭐 코드 어떻게 잡는지 뭐 이런 것들을 다 그때 연구하고 유튜브 보면서 공부를 해가지고 거의 첫 악기인 거죠. 베이스 첫 악기, 일렉 기타 첫 악기. 그래서 굉장히 싼 제품들로
거의 인테리어인데요, 이제?
이제는 거의 인테리어죠. 사실 뭐 기타 녹음을 할 리도 없고 샘플도 워낙 잘 돼 있고 제 영상 보시면 세혁이라는 친구도 있고 사실 기타는 제가 치는 것보다 이제 전문가한테 맡기는 게 훨씬 그렇고,
예. 저기 색소폰은 진짜 인테리어 아니에요?
저거야말로 <laughs> 진짜 인테리어인데 제가 군악대를 갔다 왔어요. 처음에는 저 색소폰으로 가려고 했는데 그래서 이제 아, 안 되겠다, 이거는 그냥 냅둬놓고 이제 피아노에서 그렇게 해서 이제 갔다 왔죠.
저 실제로 연주는 할 수 있어요?
도레미파솔라시도 정도는 <laughs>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의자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요?
아, 네. 이거는 허먼밀러, 그러니까 어떤 제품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이제 음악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몸이 망가질 수 있잖아요. 계속 여기 앉아 있어야 보니까 그 주위에서 이게 그래도 괜찮다고 해서 큰 맘 먹고 투자를 했죠.
다 쓰시네요.
결론적으로는 진짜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는 이제 참여하셨던 작품들인가요?
예, 맞습니다.
치우지 않으셔도 되는데 참여를 많이 하셨네요.
아예 아닙니다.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소소하게 이제 장비 간략하게 한번 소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장비는 이제 이거는 아담 A7X고 이제 형한테 산 제품입니다. 네, 엄청 싸게 샀고 이제 아직까지도 쓰고 있는데 스피커를 바꿔야겠다 생각을 하긴 했었어요. 근데 이제 그냥 그렇게 큰 필요성을 못 느껴서 조금 안 될 때는 이 헤드폰으로 또 이제 듣고 이제 이중 체크하면서 이어폰으로도 들어보고 좀 비교를 해보고 그런 식으로 하니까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예, 피아노는 일렉타커 임팩트라는 88건반입니다.
좋은 장비예요. 그리고 피아노는 뭐 쓰고 계세요? 이게 해머는 아니네요.
네, 해머는 아닙니다. 해머도 옛날에 써보긴 했는데 뭔가 제가 피아노 연습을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오히려 이런 소프트한 건반에서 좀 더 오히려 더 연습이 되는. 예, 전 뭐 피아니스트가 아니니까.
를 꿈꾼 적은 있나요?
있죠. 어렸을 때 있었습니다. 그는 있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요 헤드폰은 되게 뭔가 비싸 보이는데
제가 제품명은 잘 그렇게 기억은 안 나서, 근데 노이만 거긴 해요.
얼마나 오래 썼으면 이렇게 <laughs>
좀 해지긴 했네요. 아, NDH 3. 예, 예.
NDH. 네.
그래서 저는 이거랑 이거도 같이 이용을 하고 있어요.
이거는 저도 쓰는 제품인데 어쿠스틱 리서치였나요? 지금은 단종돼서 아마 없는 제품일 거예요.
아, 둘 다 단종됐네요, 그러면?
뭐 장비라고 크게 해봤자 뭐 이제 베이비페이스죠, 이거는.
네. 그래서 어쨌든 제가 만든 지 한 2년 정도 됐는데, 예, 2년 됐어요.
아, 여기가 이제 만든 지 2년 됐어요. 되게 오래됐네요.
그래서 되게 오래됐죠. 생각보다 빠르죠.
시간이.
그래서 아, 전에는 이거보다 훨씬 작게 썼으니까 지금은 여기 2년 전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아, 그래도 큰 데서 작업하니까 심적으로 더 좋다 뭐 이런 느낌도 들고.
사실 첫 게스트이기 때문에 첫 <laughs> 번째로는 아무래도 제가 주변에 지인들이 거의 작곡가분들밖에 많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서서히 이제 새로운 직업을 좀 만나러 갈 텐데, 그래서 이제 작곡가로 이제 시작한 지 이제 얼마나 되셨죠?
아우, 첫 게스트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오. 작곡가로만, 그러니까 입봉 기준으로 하면 4, 5년 된 것 같습니다.
이제 되게 오래됐네요.
그렇네요. 네.
그러면은 이제 이쯤 해가지고 작품 활동 중에 뭐 하셨던 거에 대해서 몇 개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은 Stray Kids 서커스라는 곡이랑 NiziU님들 Heartless, 럭키스타, 운명선 작업을 했고, 뭐 TWICE님들 트러블, 뭐 찾아보시면 더 있겠지만 기억나는 거는 네.
제가 나중에 물어보고 이제 대충 몇 개만 좀 더 나열을 해놓을게요.
예.
자, 아무튼 그래서 이런 작업물을 처음에 이제 시작할 때 아무래도 우여곡절이 많으셨겠지만 작곡가로 어떻게 실력을 키워서 어떻게 데뷔를 하고 그 상태로 이제 어떻게 쭉 이어나갈 수 있는지.
네. 네. 일단은 저의 배경을 좀 설명을 해드리면, 어렸을 때부터 이제 6살부터 피아노를 쳐서 뭐 그런 <laughs> 느낌이죠.
아, 어렸을 때까지 가나요? <laughs>
일단 피아니스트가 꿈이었고, 피아노를 막 그렇게 잘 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그런 꿈을 가지고 클래식 동네 피아노 학원에서 열심히 했었죠. 막 7, 8년 동안 열심히 하다가, 그래서 피아노라는 악기를 알고 있었고, 고등학생이 돼서 이제 실용음악과를 준비를 했었고, 실용음악 학과를 가게 되고, 그 와중에 막 많은 교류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막, 아, 저게 베이스구나, 드럼이구나, 뭐 밴드 악기에 대한 이해도, 그리고 가서 배우는 영상음악에 대한 뭐 그런 오케스트레이션 같은 것도 이제 접하게 되고, 뭐 전문적으로 하려면 더 거기를 파야겠지만 그런 것들을 접하면서 뭐 친구들도 얻는 거고 주위 사람들을 얻는 거고, 그래서 그런 음악적 전공을 했어요. 데뷔를 한 지 4, 5년 됐지만 어쨌든 음악으로 한 기간을 그래도 길다 보니까 뭐라 해야 될까요? 운동선수로 치면 어렸을 때부터 그냥 운동을 한 느낌이라서.
그냥 자연스럽게 음악을 접하고 음악을 계속 해왔지만 뭔가 전문적으로는 뭐 이렇게 학교를 가기 위한 공부도 있었을 테고 KPOP 작곡가로서 일한 지는 이제 한 4, 5년 된 거다라고.
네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지름길은 없는 것 같아요. 만약에 지름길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제 가서 많은 것들이 맞물려야 되는 것 같긴 해요. 운이라든지 아니면 실력은 당연히 있어야 되고, 누구를 만나는 것, 그것도 운의 영역인 것 같고, 똑똑해야 되는 것 같아요. 자기의 미래를 어느 정도 꾸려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유명한 작곡가님들한테 다 연락 돌려보고 뭐 그런 식으로도 많이 했었어가지고, 그때는 엄청 뭐라 해야 될까, 패기?
엄청 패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물론 엄청 실력 좋으면 인스타에 올리기만 해도 이렇게 되는 실력이면 사실 뜨겠지만 입소문 나서 네, 제이콥 콜리어 정도면 되겠죠.
예. 저희는 제이콥 콜리어가 아니니까요.
네. 그렇게 엄청 재능이 있지 않고 어느 정도의 대체 재능만 있는 상황이라고 했을 때 자기를 알려야 되는 건 무조건인 것 같아요.
음, 음.
알리지 않으면 안 찾아주는 것도 그렇고.
예전에 개인 음악도 좀 하지 않았나요?
그쵸. 개인 음악도 했었죠.
막 이렇게 막 연주하고 막.
네, 연주하고 그냥 그런 것들이 이제 저의 음악적 자양분이 돼서 kpop 하는 데서 많이 적용도 되고 있고 저만의 강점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음, 음,
뭔가 그런 배경이 있으신 분이면 훨씬 더 좀 유리하지 않을까. 기타를 하신 분인데 미디나 피아노 하신 분인데 미디를 접하면, 그러니까 음악적으로 뭔가 연관성이 다 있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 kpop이나 이런 거를 했을 때 직업으로 삼았을 때 조금 더 유리한 게 있지 않나 싶어요.
아무래도 이제 chAN's 님 같은 경우에는 연주 쪽이 조금 많이 기반이 됐던 거죠.
맞아요.
그죠? 사실 음악하다 보면 이제 이런 작곡가 활동하다 보면은 이제 음향 공부도 필요하고 신스 공부도 너무 많이 필요하고 다양하게 필요하니까.
네. 그쵸. 네.
근데 이 실력이라는 게 사실 누군가한테 이 위에 선배님들한테 인정받는다는 게 생각보다 워낙 쉽진 않은 일이잖아요.
네. 맞죠. 쉽지는 않죠.
예, 그걸 위해서 본인이 뭔가 택했던 뭔가 무기라던가 뭔가 어필했던 게 있어요.
아, 일단은 진심으로 뭔가 보여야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진심이어야 되고, 그분들이, 제가 요즘에는 데모를 받잖아요. 네.
팀을 이제 운영하다 보니까.
네. 그런 것도 그렇고, 이제 팀 데모들 말고도 이제 새로운 작가들을 발굴을 함에 있어서 뭔가 들어달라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음, 음,
그러면 이제 거기에서 그냥 메일 하나 mp3 뭐 이렇게 해서 보내시는데, 그렇게 보내는 것도 좋지만 좀 더 진정성을 가지고 포트폴리오처럼 해서 뭔가 이렇게 보내는 분이 조금 더 눈에 띄고, 그리고 좀 더, 아, 이 사람 데리고 오고 싶다.
음,
그러니까 음악적 실력이 그렇게 많이는 안 돼도 뭔가 이 사람이 잘하는 게 뭐지?
음,
트랙으로 지원했는데 트랙 말고도 뭔가 또 다른 역량을 보려 하는 거죠. 프로듀서 아이디어 영역이나.
음,
그래서 괜히 챙겨주고 싶은 그런 게 생기더라고요.
음.
어쩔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이 제일 고민하고 힘들어하는 영역이 음악을 하는 거는 사실 저는 뭐 30대에서도 40대에서도 충분히 계속 할 수 있다고 느끼지만 이런 뭔가 좀 어떻게 먹고 살아요?
금전적인 거? 네. <laughs>
지금 이제 계속 곡을 세일즈를 하고 계시잖아요.
저는 사실 모르겠어요. 저도. <laughs> 저도 사실 뭔가 돈이 없었을 때는 그냥 힘들게 <laughs> 살았던 것 같은데요. 그냥 형들이 사주는 밥 먹고 그런 식으로 살고.
사실 이게 곡을 하나 세일즈를 한다고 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처럼 막 1억 천금을 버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맞아요. 어렸을 때부터 친구이던 친구가 물어봤는데 대략적으로 얘기를 해줬어요. 근데 에? 진짜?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 12등분 해보면 이게
그쵸, 그쵸. 연봉해서 12등분 해보면 어떻게 보면 월급인 건데, 근데 그것도 사실 연마다 이제 생각할 고민인 거죠. 지난 연도에 이렇게 벌었는데 이번 연도에도 이 정도는 돼야지 뭔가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인데, 그런 생각을 가지려고도 하고 너무 많이 가지다 보면 또 스트레스가 되고, 그러다 보면 또 벌어야지, 하다 보면 또 게을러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 조화가 조금 중간 정도에서 뭔가 줄다리기를 하는 거죠.
지금 다시 한 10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다시 이 직업을 선택하시나요?
10년 전으로 돌아왔는데요.
<laughs>
아, 와, 이거 대답을 못하겠네? 근데 만약에 이거를 알고 그대로 돌아가네요? 그러면 이제 로또 살 것 같은데요, 저는. <laughs> 아, 왜냐하면 저는 운이 좀 컸던 것 같아요. 그냥 그 운이라는 게 뭐 당연히 운 안에는 실력도 있겠지만 모르겠어요. 저는 진짜 운이 큰 것 같아요. 그냥 저 혼자 힘으로는 절대 해낼 수 없고 그냥 지켜봐 주시는 분이 뭔가 해주신 느낌이 있어서.
결국엔 사람과 사람들끼리 해야 되는 일들이니까.
그러다 보니까 누가 누구 만나고 그분이 저를 좋게 봐줘서 뭐 이렇게 소개시켜주는 그런 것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그런 게 다 운이지 않나.
그런 분이 어떻게 이 팀을 <laughs> 만들 생각을 하셨어요? <laughs> 지금 그러면은 이 Take a Chance라는 팀의 인원이 대충 몇 명이에요?
네. 네네. 대충 14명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저 포함해서.
생각보다 좀 많은데요?
네, 생각보다 좀 많아요.
다 작곡가분들이에요?
<laughs> 네. 기타 치는 분이 2명 있고, 이제 topliner 분이 이제 3명 있고.
오. 처음 시작할 때도 그 정도 인원이었어요?
는 아니었죠.
그러면은 처음엔 몇 명으로 그러면 이렇게 시작을 하신 거예요?
이제 점점 늘어난 거예요. 처음엔 저 혼자였죠. 처음에 저 혼자였다가 이제 <laughs> 너 내 동료가 될래? <laughs> 이렇게 한 거죠. 이제 하면서.
주변에 있던 친구들이나 아니면은 뭐 제자분들?
예. 그쵸. 뭔가 이거를 그냥 제가 리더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이제 문득 어느 날 하고 그냥 제 주위를 먼저 찾아봤어요. 그냥 뭔가 저 주위에 있는 분들을 찾아서 해보자 라는 게 좀 더 컸었어가지고, 그래야 뭔가 좀 그 트러블도 안 생기고 좀 가족같이 좀 계속 쭉쭉쭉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그렇게 한 거예요.
가 띄고 족은 아니죠.
아, 그런가요?
<laughs>
아, 그들의 생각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팀원분들은 이제 여기서 뭐 정말 괜찮은 분들이 있다면은 계속 늘려가실 거예요?
네.
아니면은 그냥 조금 끈끈하게 이렇게 좀
일단은 14명도 좀 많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좀 끈끈하게 가볼 생각이고, 근데 topliner는 더 이제 받고 싶긴 해요.
네,
topliner 이제 괜찮으신 분들 있으면 <laughs> topliner는 <laughs>
뭐 이 채널은 그런 채널은 아니라서. 이 직업을 선택했을 때 이제 고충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어떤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고충이요? 사실 결혼을 얼마 전에 했는데 가장이 되니까 이제 와, 이게 <laughs> 부담감이 조금 있더라고요. 다음 달에 내가 어느 정도 나오지? 저작권 같은 거 대충 생각을, 아, 이 정도는 나오겠구나, 혹은 뭐 10월 달 되면 이제 해외 저작권 나오니까, 혹은 뭐 어느 곡비를 받을 게 있구나, 어디 뭐 다른 거 한 거 있구나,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더 예상을 하게 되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작년에 어느 정도 벌었으면 올해도 이 정도 충당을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프리랜서의 고충인 거죠.
저작권료.
어떻게 보면 작곡가의 고충도 있겠지만.
그러면은 이제 간단하게 혹시 작업하는 거 혹시 뭐 이렇게 보여주실 만한 게 있나요? 간단하게 이제 시청자들이 작곡가는 그냥 이렇게 일을 하는구나 보여주실 만한 게 있을까 해가지고.
예. 아, 시청자들. 예. 어떤 장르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루브 있는 거?
워낙 뭐 재즈한 거나 그루비한 것들 많이 좋아하셨으니까.
예, 약간 그런 느낌으로. 예. 그러면 이제 그 일반인 분들도 보시니까 약간 브이로그에 나올 만한 그런 사운드로 일단은,
네. 이거 그 루프 하나 올리는 거 아니에요?
아, <laughs> 아니, 드럼 루프는 좀 올리겠습니다.
<laughs> 네, 드럼 루프까지는 오케이.
예, 드럼 루프. 예.
그리고 드럼을 선택해주고 이제 그러면 이 친구랑 이 친구를 한번 같이 써봅시다.
좋은데요? 네. 섞어서.
예. 여기에 킥은 이제 날려줄게요. 그냥 제가 빨리 하는 스틱으로.
갑자기 손이 계속 빨라지고 있네요.
아, 그래요? <laughs> 아! <laughs> 자, 이제 뭐 코드를 찍을 건데 뭐 EP라고 해서 일렉트릭 피아노죠. 그냥 여러분들이 아실만한 사운드입니다.
음,
뭐 이런 악기가 있습니다. 예.
음.
이런 느낌 가볼까요?
좋은데요?
오케이. 여기 하나 뭐 넣어볼까요? 이제 양념 같은 거.
<laughs> 어,
<laughs> 뭐 안점은 빼도 됩니다.
귀여운데요?
귀여우면 안 됩니다. 예, 저는 좀 멋있는 거 하고 싶어서.
아, 그래요?
<laughs> 자, 이게 뉘앙스가 좀 비슷했으면 좋겠습니다. 얘도 지금 뉘앙스가 드렁닥 이렇게 하니까, 그러니까 딱딱 이렇게 끊기죠. 그러니까 약간 드렁닥 이렇게.
음.
에이. 오케이. 베이스도 찍을까요?
네, 베이스까지는 좀 찍어주셔야.
예. 아, 알겠습니다. 베이스 찍겠습니다. 저는 건반이 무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건반을 치면서 하는 걸 좋아해요.
확실히 연주에 좀 강점이 있으시다 보니까 연주를 많이 활용하시네요.
네. 그쵸. 연주를 많이 활용을 해요. 네. 이거를 한번 복붙만 해볼게요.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는 악기를 이렇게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누가 넣어요?
<laughs> 코드를 넣어볼까요? 코드를 이렇게 몽환적으로 에이 뭐 이 정도만 해서 좀 정리.
좋은데요?
오케이, 뭐 이 정도 하고, 뭐 여기에 이제 뭐 스크래치 같은 거 넣어도 되고, 삥, 딱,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음,
그런 거를 뭐 비트박스 같은 거 넣어도 좋을 것 같고, 뭔가 lo-fi 하니까.
그거는 다음 시간에.
저희 다음 시간이 있나요?
<laughs> 대충 뭐 이런 느낌입니다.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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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네네네.
근데 이게 간단하게 뭔가 비트를 쓰는 이런 걸 잠깐 보여주는데 확실히 보니까 연주를 어느 정도 하시는 분들의 그 강점이 확실하게 있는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왜냐면 그래서 이제 발매하시는 곡들이 약간 그런 성향이 있는 곡들이 가끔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좀 인상이 있었던 거는 NiziU 분들의 곡들이 약간 뭔가 이런 성향들이 좀 있더라고요.
네네. 맞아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일부러 그러신 건가요?
<laughs> 그냥 저의 스타일이 조금 나온 거 아닐까요? 아무래도, 예, 같이 제가 참여하는 곡이다 보니까 <laughs> 예, 완전 누구 스타일 뭐 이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 예.
그죠, 그죠. 그러면은 이제 어느덧 이제 슬슬 이제 마무리가 슬슬 오는 느낌인데 이제 앞으로의 뭔가 목표?
예. 일단은 저희 팀이나 이제 저에게 요청해 주시는 이제 감사한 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좋은 곡을 만들어서 이렇게 하는 게 목표고, 그게 뭐 당연히 세일즈 되면 너무 좋은 것 같고,
이거 워라밸은 있는 직업인가요? <laughs>
워라밸 <laughs> 없을 것 같은데요. 어쨌든 앞으로의 목표는 이제 그렇게 찾아주시는 분들한테 열심히 보답하는 게 일단 첫 번째 목표라면 목표고, 이제 팀원들을 잘 이끌어서 그들도 이제 잘 먹고 살 수 있게, 이게 은근히 부담이 좀 되는 것 같아요. 그냥 뭔가,
형으로서도 그렇고 팀 리더로서도 그렇고.
그쵸, 뭔가 여기 와서 너무 해가 되진 않을까? 라는 그런, 딴 데 가면 더 복받고 더 이렇게 잘 될 수 있는 거 아닌가? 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그래서 좀 진정성 있게 이렇게 음악을 열심히 하고 계시는 또 테이크 어 찬스의 리더 분을 만나러 왔는데 앞으로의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 제가 조금 들려드리겠지만 이렇게 프로 작곡가로 활동하시는 분을 시작해서 이제 또 뭐 지망생 분들 다양하게 꼭 음악 쪽뿐만이 아니라 좀 다양한 직업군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을 조금 만나 뵈러 다닐 거기 때문에 뭐 혹시나 이제 이런 이야기들을 좀 들려드리고 싶은 분들이 있다면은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언제든지 작업실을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은 저는 이제 새로운 시작을 위한 이제 잡아트의 이제 Shu Bro였고요. 여기는 이제 테이커 찬스의 자, 그러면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찬스입니다. 감사합니다. 잡아트 화이팅!
바이바이.
<laughs>